안녕하세요. 신용 좋은 사람들의 신용상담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혼을 한 채무자가 개인회생을 신청하였을 때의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언뜻 생각해 보았을 때는 이혼을 한 전 배우자는 채무자와 전혀 상관이 없을 것으로 보이나 개인회생에서는 재산은닉 및 도피를 위한 위장이혼의 가능성을 고려하여 이혼 시의 재산 분할과 전 배우자의 재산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이혼을 한 경우에는 더욱 엄격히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혼 시 재산 분할을 다르게 한 두 채무자의 상황을 살펴보고 이둘의 개인회생 예상진단 결과를 비교 판단해 보겠습니다. 신용 좋은 사람들 홈페이지에서 제공하는 자가진단을 통해 예상진단을 해보고 진단을 하는 방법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채무자의 이혼 전 상황을 간략히 알아보겠습니다. 채무자 가족관계는 주민등록상 본인과 배우자, 초등학생 자녀 한 명이 있습니다. 재산은 공동 명의의 아파트가 있습니다. 아파트 시세는 사억 이천만 원이며 담보액 이억 삼천만 원으로 순재산액은 일억 구천만 원입니다. 소득은 월 삼백만 원이고 구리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채무자가 이혼 후에 채무로 인하여 개인회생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앞에 말씀드렸듯이 개인회생 시 법원에서는 위장이혼의 가능성을 조사하기 위해 이혼 시의 재산 분할 내용과 전 배우자의 재산을 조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최근 이혼의 경우 더욱 엄격하게 조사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 최근 이혼은 일반적으로 개인회생 신청 전 이 년 내 이혼을 한 경우를 뜻합니다. 그렇다고 최근 이혼이 아니면 이러한 조사를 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법원에 따라 최대 오 년 내 이혼을 한 경우에도 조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번 채무자는 개인회생 신청 일 년 전 이혼을 한 최근 이혼으로 가정하겠습니다. 이혼 당시 채무자는 양육권을 전 배우자에게 양도한 상황입니다. 여기서 재산 분할을 두 가지 경우로 나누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현 채무자의 부채 내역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육 개월가량 연체가 된 상황입니다. 부채 원금은 팔천삼백만 원이며 이자는 칠백만 원으로 총 채무는 구천만 원입니다. 그중 D대부와 E대부는 매각된 채무입니다. 이혼 당시 재산 분할을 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안은 자녀의 주거 안전을 위해 공동 명의의 재산을 처분하지 않고 명의를 전 배우자 명의로 이전을 한 후 채무자는 소유권을 포기하였으며 양육비를 매월 사십만 원을 보낸 것으로 협의하였습니다.
이후 채무자는 형제의 집에 의탁하였습니다. 두 번째 안은 공동명의의 재산을 처분 후 순재산 일억 구천만 원의 절반인 구천오백만 원씩 분할하였고 양육비를 매월 팔십만 원을 보내는 것으로 협의하였습니다. 이후 채무자는 분할한 재산의 구천오백만 원으로 구리시에 전세계약을 하여 거주하였습니다. 바로 두 가지 상황에서의 개인회생 진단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재산 분할 첫 번째 안인 전 배우자에게 전 재산을 이전한 경우의 개인회생 진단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결과는 재산이 무담보 채무액보다 많아 개인회생이 불가하다는 경고가 나왔습니다. 이번 경우에 채무자의 재산을 알아보겠습니다. 서류상 채무자의 재산은 없기에 재산액을 영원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으나 법원에서는 재산 분할 시 공동명의의 부동산의 소유권을 포기한 채무자의 결정에 문제를 제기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하여 전 배우자 명의의 부동산 평가액의 오십 퍼센트를 채무자의 재산으로 산정할 것입니다. 따라서 채무자의 재산액은 부동산 시세 사억 이천만 원에서 담보액 이억 삼천만 원을 차감한 일억 구천만 원의 오십 퍼센트인 구천오백만 원이 됩니다. 그리고 이 구천오백만 원은 무담보 채무액 구천만 원보다 많기에 개인회생을 진행할 수 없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안인 재산을 절반씩 분할한 경우의 개인회생 진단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경우에는 법원에서 재산 분할이 적법하다고 판단하여 전 배우자의 재산에 대해 문제 제기를 하지 않을 것이며 따라서 온전히 채무자의 재산만 평가를 하게 됩니다. 개인회생은 총변제액의 현재 가치가 재산의 청산 가치보다 많아야 개인회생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채무자의 청산 가치인 재산평가액을 알아보겠습니다. 임차보증금은 구천오백만 원으로 이 금액이 청산 가치가 될 것으로 생각하시겠지만 개인회생에서는 주택임차보증금에 한하여 거주지역에 따라 면제재산을 책정한 후 그 금액을 차감하여 청산 가치를 계산합니다. 구리시가 포함된 과밀억제권의 면제재산은 사천삼백만 원으로 채무자의 청산 가치는 오천이백만 원입니다. 채무자는 일 인 가구로 일 인 생계비 약 백십칠만 원을 생계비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양육비 팔십만 원을 추가 생계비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월 변제액은 소득 삼백만 원에서 일 인 생계비와 양육비를 차감한 약 백삼만 원으로 예상됩니다. 월 변제금 백삼만 원을 삼십육 개월 변제 시 총변제액의 현재 가치는 약 삼천사백팔십이만 원입니다. 총변제액의 현재 가치가 청산가치보다 적기에 개인회생이 진행될 수 없습니다. 이러한 경우 개인회생은 최장 육십 개월까지 변제 기간이 연장될 수 있습니다.
계산 결과 오십육 개월 변제 시 총변제액의 현재 가치는 약 오천이백십칠만 원이 되며 청산 가치보다 많게 되어 개인회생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총변제액이 약 오천칠백팔십오만 원이고 채무 감면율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이혼한 채무자가 개인회생을 신청하였을 때의 예상진단을 살펴보았습니다. 개인회생 신청 시 기준으로 이 년 내 이혼을 한 최근 이혼의 경우에는 재산분할 내용과 전 배우자의 재산을 조사하며 관련 서류를 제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 년 기준도 모든 법원에서 적용하지 않으며 최대 오 년까지 범위가 확장될 수 있습니다. 이는 재산 도피 및 은닉을 목적으로 한 위장이혼 여부를 조사하기 위함입니다. 앞에서 살펴보셨듯 이혼 시 재산 분할 방법에 따라 개인회생 가능 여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개인회생을 신청 전 꼭 본인의 상황을 정확히 판단하시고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신용 좋은 사람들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 없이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는 채무자가진단 프로그램으로 진단하는 방법을 보겠습니다. 홈페이지는 영상 및 정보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첫 단계로 소득과 부양가족 정보를 작성하겠습니다. 채무자는 근로소득자로 근로소득란에 삼백만 원을 적어 넣습니다. 다만 이번 채무자는 전 배우자에게 자녀 양육비를 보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소득에서 양육비를 차감한 후 소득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서는 소득 삼백만 원에서 양육비 팔십만 원을 차감한 이백이십만 원을 소득으로 기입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부양가족을 체크하면 됩니다. 채무자는 일 인 가구이므로 본인 제외 부양가족 수의 없음을 체크합니다. 주민등록상 거주지항은 채무자의 현재 거주지인 구리시가 포함된 과밀억제권역을 체크하겠습니다. 과밀억제권역은 도움말을 클릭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 단계로 진행하겠습니다. 다음 단계는 채무내역 작성입니다. 우선 최장 연체 기간을 체크합니다. 최장 연체 기간은 신용회복위원회 워크아웃 신청 조건 중 하나로 개인 워크아웃은 연체가 구십 일 이상이어야 신청 가능합니다. 이번 채무자는 대부분의 채무가 육 개월 이상 연체된 상태이므로 구십 일 이상으로 체크합니다. 무담보 채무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워크아웃은 신용회복지원협약된 채권회사의 채권만 절차에 포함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채무자의 채무가 이 협약에 가입한 채권회사의 채권인지를 확인하여 진행해야 합니다. 이번 채무자의 모든 채무는 신용회복지원협약된 채무로 확인되었습니다. 신용회복지원협약 가입 채권회사는 신용회복위원회 홈페이지에서 조회하실 수 있습니다.
신용회복지원 협약된 채무 탭을 클릭 후 채무 내역을 작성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채권자, 원금, 이자를 작성합니다. 매각 또는 장기 연체는 채권이 매각된 경우 또는 일 년 이상 장기 연체된 경우 클릭하여 체크하며 대출 시기는 육 개월 이내 대출한 채무인 경우 클릭하여 체크합니다. 그리고 입력 버튼을 눌러 표에 등록합니다. 모든 채무를 그림과 같이 등록을 해줍니다. 매각된 채무인 D자산관리와 이대부는 매각 또는 장기 연체에 있음으로 등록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등록한 채무를 제거하기 원하시면 오른쪽 삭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인 재산 작성 항목입니다. 재산 작성은 재산 분할 첫 번째 안과 두 번째 안을 나누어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안입니다. 영상 속 그림을 보면 배우자 재산 항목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배우자 재산은 채무조정에서 평가 항목입니다. 첫 번째 안의 경우 앞에서 살펴보았듯 법원에서 전 배우자의 재산의 오십 퍼센트를 채무자의 재산으로 산정하라고 할 것입니다. 따라서 여기서 배우자 재산항을 선택 후 화면처럼 부동산 환가와 담보금액을 기입하면 됩니다. 진단에서 자동으로 오십 퍼센트만 채무자의 재산으로 계산이 됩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안입니다. 두 번째 안의 경우 정확하게 재산 분할을 하였기에 법원에서 재산 분할에 대해 문제를 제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따라서 본인 항을 선택 후 재산을 기입하면 됩니다. 주택임차 보증금의 보증금에 구천오백만 원을 기입합니다. 소재지는 구리시가 포함된 과밀억제 구역을 클릭하고 공동명의가 아니므로 그대로 입력 버튼으로 표에 등록합니다. 다음 버튼을 누르시면 앞에서 보았던 진단 결과가 화면에 출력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